안녕하십니까. 수원시 지역사회보장협의체와 마을복지 컨설팅을 함께한 신드름 협동조합 공익중개사 김기강입니다. 이번 마을복지계획은 동지역사회보장협의체를 중심으로 수립추진단을 구성하여 총 4번 모임으로 마을복지계획을 수립했고, 마지막 단계인 주민의견 투표를 진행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먼저 세류3동은 어떤 활동을 진행했는지, 또 세류3동의 비전은 무엇인지 함께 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영상 보시죠.
세류3동 화이팅!
제가 너무 늦게 와가지고 어떻게 진행되는지 되게 궁금했었는데 일단은 다 아시는 분들이 모두 다 나와주셔서 너무 반가웠었고 오랜만에 만나서 반가웠었고 김기강 선생님께서 하시는 얘기를 들어보니까 마을 특별 사업을 어떻게 짜야 되는지 처음부터 이제 다른 위원들이 왔을 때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게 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다정한 이웃과 다복한 동네를 다 함께 만들자!
자, 영상에서 보는 것처럼 수립추진단에서 얼마나 노력했는지 한눈에 볼 수 있었죠. 이제 추진단에서 수립된 복지사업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세류3동 모해조 윤강인 위원님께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세류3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에서 활동하고 있는 윤강인이라고 합니다. 지금부터 저희는 그 마을복지계획 수립단 관련해서 제안사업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제안하고자 하는 그 사업명은 어기영차 마을공영장례에 대한 내용입니다. 사업 필요성은 기존에 지금 뭐 어떤 4인 가구의 그런 가족관이, 정통적인 가족관이 해체되고 다양한 동거 형태의 가구가 등장하는 가운데 연고자가 없거나 또는 연고자가 있어도 경제적인 또는 신체적인 연령의 문제로 인해서 장례를 치르기 어려운 그런 상황들이 사회적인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런 사업 필요성을 착안하여 이제 목표를 수립을 했는데, 마을 공동체 저희가 이제 주도를 해서 장례 지원을 하고 그 장례 지원을 통해서 고인에 대한 존엄성을 유지하는 가운데 남은 가족들의 어떤 그런 슬픔들이라든가 행정적인 지원 등을 이렇게 제공하면서 궁극적으로는 지역사회 공동체의 그 역할을 실현하고자 한다. 그것에 이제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이런 어떤 사업을 하고자 한다면은 기간은 상시로 운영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사업 대상은 어떤 무연고자, 그리고 무연고가 아니더라도 어떤 필요에 의하면은 저희가 지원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불특정 다수의 그런 이제 관내 주민들을 대상으로 하고자 합니다. 사업 내용으로는 첫째, 그 장례 지원 절차에 대한 매뉴얼을 구성할 것이며, 그것은 이제 일괄적인 어떤 그런 상황에 맞춰서 매뉴얼을 구성하는 게 아니라 그런 상황에 어떤 가구 유형이라든가 어떤 가족 상황 등등에 맞춰서 세부화해서 이제 매뉴얼을 이제 구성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추모 공간을 마련해서 마을 주민들이 장례식장을 가지 않더라도 손쉽게 추모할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장례 이후의 어떤 사후 절차에 대해서도 이제 매뉴얼을 구성하는 게 목표인데요. 그것은 어떤 것이냐면 이제 단순히 장례를 치르고 그것에 머무르는 게 아니라 혹여 또 이제 조손 가정이라든가 또는 어떤 이제 그 역세대 부양가구라고 해서 이제 먼저 자녀를 떠나보낸 어떤 노부부 그런 분들을 이렇게 지원해 줄 수 있는 사망 신고라든가 아니면은 보증금 문제 등등에서 지원해 줄 수 있는 그런 절차에 대한 매뉴얼도 구성하고자 합니다. 이런 부분들이 사실 그 지원이 되려고 하면은 그 대상자를 사전에 파악하는 부분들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은 막상 이게 어떤 대상인지도 모르고 지원하려고 하면은 그 급여를 신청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지원을 한다거나 하는 게 굉장히 이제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동이라든가 마을 복지관 등의 이런 협조를 받아서 사전에 그 대상자들을 파악하는 데 주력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평가는 사업 만족도 조사를 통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재원입니다. 현재 수원시에서는 공영장례 조례를 통해서 급여를 이제 지원한다고 되어 있는데요. 물론 이게 지금 전체적으로 일괄적으로 지원되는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이런 부분에 어떤 재원이 있다, 그거를 저희가 먼저 이제 파악하고 이렇게 파악해 놓는 그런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지원하는 거는 이제 수원시에서는 장제급여가 200%, 그러니까 기초생활 수급자분들이 올해 이제 80만 원의 어떤 장제비를 이제 받을 수 있도록 책정됐는데 200%면은 이제 160만 원 정도의 재원이 확보되는 겁니다. 물론 이거는 어디까지나 이제 무연고일 경우에만 이제 그 재원이 확실하게 이제 지원을 받는 거고, 그 이외에 대해서는 저희가 이제 자체적인 어떤 바자회라든가 부의금이라든가 사회적 기업의 후원을 통해서 이렇게 지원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할 계획입니다. 이런 어떤 사업들이 이제 구체적으로 추진이 되기 위해서는 여러 공동체 그 역할들이 중요한데요. 첫 번째, 이제 저희 협의체에서는 사업을 홍보하고 대상자를 파악하고 그리고 후원자, 그 장례 지원에 관한 어떤 후원을 하실 분들을 모집 관리, 그리고 연계기관인 어떤 이제 동주민센터라든가 뭐 그리고 또 자문기관을 뭐 맡을 수 있는 이제 장례 관련한 어떤 기관들과 협력을 해서 그런 매뉴얼도 구성하고 사후 관리에 대한 역량도 강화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행정복지센터는 앞서 이제 이야기를 해드렸지만은 그 급여 신청이라든가 행정 절차에 대한 지원을 받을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 연계 및 자문기관은 이제 그 장례를 담당하는, 그리고 화장을 이제 실제 시행하는 기관이 이제 수원시 연화장이라든가 보건복지부 노인지원과 등의 이제 자문을 구할 예정입니다. 이런 어떤 사업을 통해서 기대할 수 있는 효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마을 주민들이 함께 이 사업에 참여함으로써 마을 공동체성을 증진하고, 그리고 홀로 살아가는 분들이 이런 사업들을 지켜보면서 조그마한 이제 자기 위안을 얻게 되는 거죠. 아, 나도 쓸쓸하지 않게 이렇게 마지막을 준비할 수 있구나. 그리고 그런 어떤 홀로 이제 살아가는 분들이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던 어떤 조손가정이라든가 역세대 부양가정 같은 경우는 그 남은 가족들이 어떤 행정적인 지원이라든가 그런 정서적인 지원들이 필요한데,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지원하면서 새로운 삶을 이어나갈 수 있도록 하는 것에 이제 그런 효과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것이 만약에 좀 더 사업이 심화된다면은 우리 관내에 있는 중장년 1인 가구라든가 뭐 이제 그런 분들을 대상으로 장례 지도사 교육을 하고, 그 교육과정 이수한 분들을 대상으로 장례 지도사 또는 이제 유품 정리사 등 그런 일자리 창출도 가능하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예, 발표 잘 들었습니다. 다음은 노라조 강은호 위원님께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세류3동 마을복지계획 수립단의 노라조의 사업 내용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세류3동 마을복지계획 수립단은 다정한 이웃과 다복한 동네를 다 함께 만들자는 다다다라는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노라조는 그 중에서도 지역 재능 기부를 통한 주민들의 문화 욕구를 해소하고 그리고 취미 소양 강사의 역량을 강화하여 재취업의 기회를 마련한다는 목표를 가지고 재능있어빌리티라는 사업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재능있어빌리티는 재능 기부로 인한 지역사회의 선한 영향력 선순환을 목표로 하는 사업입니다. 지난 11월 실시된 세류3동 주민 대상 주민 욕구조사에서 부부와 자녀로 이루어진 거주 형태의 응답자가 가장 많았는데 이 응답층의 가장 많은 욕구 수요는 문화복지에 대한 정비로 조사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노라조는 이 욕구조사를 바탕으로 하여 학령기 이하의 자녀를 둔 가족 구성원을 대상으로 연중 사업으로 이 사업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재능있어빌리티의 사업 목표는 학령기 이하의 자녀를 둔 가족들의 문화 체험으로 복지를 실현하고 경력이 단절된 주부층을 주요 대상으로 하여 취미 소양 강사로의 역량을 강화하여 재취업의 기회를 마련하며 또 서로의 필요한 재능을 나누고 나눔받아 지역사회의 선한 영향력이 선순환되도록 하는 것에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재능있어빌리티의 사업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경력 단절 주부를 위시하는 취미 소양 재능 기부가 가능한 강사를 모집합니다. 요리를 잘한다, 혹은 뭐 내가 뜨개질을 잘한다, 미술에 취미가 있었는데 나의 솜씨가 괜찮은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자신의 취미 소양을 좀 더 강화하고 개발하여 주민들에게 괜찮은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싶다는 어떤 욕구를 지니신 분들이 강사로 지원하게 되면 강사를 모집한 후에 이제 장소와 시기 그리고 재료와 연령 등을 고려해서 저희 협의체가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SNS와 주민 게시판을 통해 홍보를 하여 선착순으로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다수를 대상으로 수업을 진행하는 경력을 쌓고 싶거나 실습이 필요한 취미 소양 강사 지망생에게 인원 모집과 장소 제공, 그리고 재료 조달, 수업 보조 등 경험을 쌓게 하는 역량을 강화할 수 있도록 저희가 지원을 하고 또 문화복지에 대한 욕구 수요가 있는 주민들에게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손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하는 장을 마련하여 재능을 나누는 쪽도 나눔 받는 쪽도 서로에게 선한 영향력을 선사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 사업이 목표로 하는 실적은 프로그램의 취지에 동감하고 동참하고 싶은 제3의 강사를 모집하는 것과 그리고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수강하는 과정에서 복지 사각지대의 이웃을 발굴하기 위해 설문지를 작성하기도 하는 등의 조사가 이루어지는 것에 실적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기획에 대한 평가 방법은 프로그램에 참여한 후 참여자들이 후기를 작성하여 평가할 수 있도록 하고 또 재원을 마련해야 하는데요. 사실 강사들의 재능 기부로 이루어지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재료비 정도의 재원만 마련이 되면 됩니다. 실제로도 지난해 저희 재능 있어빌리티는 4회 정도의 프로그램을 진행했던 이력이 있는데요. 당시에도 재료비 정도의 분량으로 아주 만족도가 높은 프로그램을 진행한 바가 있습니다. 한 회당 10만 원 정도의 재료비와 홍보비가 소요되는 것이 최대로 볼 수도 있는데요. 기금 및 혹은 기금을 이용하거나 혹은 참여자들의 자부담 비용을 조금 발생하도록 하여 재원을 마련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저희 프로그램에서 협의체의 역할은 SNS 채널을 운영하며 강사와 수강자를 모집하고 또 강사와 수강생의 시간을 조율하여 스케줄을 정리하고 수업을 보조하는 전반적인 관리와 재료비의 기금을 마련하는 것입니다. 행정복지센터의 역할은 프로그램에 필요한 장소를 섭외하고 MOU를 체결하는 것에 있습니다. 저희는 재능 있어빌리티 사업으로 인해 지역사회 내에 숨은 인재를 발굴하고 또 다양한 문화체험을 상시적으로 진행하며 세류 3동의 문화공동체 의식을 실현시키고 경력 단절 주부에게 재취업의 기회를 마련하며 주민 누구나 자신의 재능을 나누려 하는 선한 영향력이 실현되도록 한다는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재능 있어빌리티는 주민이 주체가 되어 서로에게 재능을 나눈다는 점에서 지역 구성원 간의 커뮤니케이션을 활성화시킬 수 있고 또 구성원으로서의 자부심을 가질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또한 기준의 한계를 두지 않고 폭넓고 다양한 프로그램이 생성되어 주민들의 문화복지 욕구도 충족시킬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세류3동 마을복지계획수립단 노라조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세류3동 위원님들의 발표 잘 들었습니다. 아래 QR코드를 이용하여 우리 동에 필요한 복지계획의 우선순위를 주민들의 손으로 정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댓글을 달아주셔서 베스트 댓글로 선정되시면 신드롬 협동조합에서 소정의 상품을 드리오니 주민 여러분의 무한 사랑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것으로 세류3동의 모든 발표를 마치며 인사드립니다. 신드롬 협동조합 공익중개사 김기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